지금은 여러 생각이 많아요. 이거 갖고 또 끝나고 또 왜 이번에 또 끝나고 나서 한 또 3년 있다 나타나려고? 그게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. 네. 뭐가 자꾸 스물스물 올라와. 근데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약속은 내가 지킬게요. 내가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어요. 지금 오늘 했던 거 이외에 어떻게 보면 끝에서 서는 얘기도 완곡을 불렀어야 되는데 이 공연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제 짧게 짧게 했던 것도 너무 미안하고 해서 뭔가 아쉬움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걸 뭐 하시는 거 찾아볼 테니까 여러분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. 알죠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. <laughs> 그래요. 제가 아무튼 오늘 또 있었던 것들 내일 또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그 소감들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감사드리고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